안녕하세요. 국립공주대학교 학생홍보대사 두빛나래 조예원입니다. 오늘은 근로도 하고 알바도 하고 친구도 만나는 얼렁뚱땅 살아가는 하루를 담았습니다. 그럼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저는 국립공주대학교 장애학생지원센터에서 방학 근로를 하고 있습니다. 장애학생지원센터란 우리 대학의 모든 학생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따뜻한 공간입니다. 장애학생지원센터에서는 학습 지원, 시험 및 평가 지원, 보조공학기기 지원, 심리 및 진로 상담, 장애인식 개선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점심으로는 친구에게 추천받은 찜닭을 먹으러 왔습니다. 다른 기관에서 근로하는 친구와 함께 맛있는 점심을 먹었습니다. 재학생분들은 어떤 메뉴를 좋아하시나요? 날씨가 화창해서 카메라에 예쁘게 담기는 요즘입니다. 일이 있어 대학 본부에도 들렸습니다. 오후에는 아르바이트를 하러 왔습니다. 저는 학원 알바를 하고 있는데요. 마냥 쉽지는 않지만 아이들과 상호작용하며 많은 에너지를 얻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해보셨나요? 댓글을 통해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녁은 친구들과 즐거운 식사를 하였습니다. 저희가 갔을 때는 거의 만석이더라고요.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들을 이야기하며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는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분들은 방학에 어떤 일들을 하셨나요? 이번 방학이 여러분들께 뜻깊은 시간들이었기를 바라봅니다. 그럼 지금까지 슬기로운 방학생활이었습니다. 두바.